자, 여러분, 제가 셸리를 칠백일 점을 찍었는데요. 지금 브롤볼에 로사가 어마어마하게 오피다 라고 얘기하죠. 그래서 제가 엔젤 메타로 이 로사를 잡는 법, 물론 로사를 쓰지만 최강의 메타 조합을 찾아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자, 물론 본편은 나중에 이제 편집돼가지고 가겠지만 맛보기만. 자, 일단은 이 셸리, 포코, 그리고 로사 조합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뭐야? 이거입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서 죽어요. 가장 중요한 것은 포코가 셸리를 힐해주고 셸리가 그 로사가 궁을 켰을 때 들이대가지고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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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을 하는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어우, 야, 제가 좀 늦었죠? 자, 역습. 일단은 엔젤의 기가 막힌 던지기 플레이 나쁘지 않았어요. 자, 상대 궁. 자, 지금 밀고 들어오는데 일단 잘 막았죠. 난리 났어요. 음, 뒤로 가. 엔젤 와리가리 슛 골. 좋았다. 자, 굉장히 좋았죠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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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자, 둘, 셋, 네 번, 그리고 다섯 번. 기가 막히죠? 골. 자, 이렇게 로사를 카운터 치면 됩니다. 여러분들, 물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 시즌 끝나고 비밀 편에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센스가 있는 분이라면 브롤볼은 요 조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칠백 점을 바로 찍었으니까요. 그럼 엠버!